안녕하십니까? 부천대장 공공주택지구 조성사업 환경영향평가서 초안에 대하여 설명드리겠습니다. 부천대장 공공주택지구 조성사업 환경영향평가서 초안을 공람 중에 있으며 본 사업에 대한 지역주민의 이해를 제고하고 폭넓은 의견 수렴을 위해 본 영상을 제작하게 되었습니다. 본 설명은 사업의 개요, 입지 현황 및 개발 구상, 환경영향평가서 초안 설명 순으로 진행하겠습니다. 먼저 본 사업의 개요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본 사업은 주택 수급 안정 및 주거 수준 향상을 위해 추진하는 공공주택지구 조성사업으로 쾌적한 주거생활 조성에 기여하고자 합니다. 본 사업지구는 경기도 부천시 대장동, 오정동, 원종동, 삼정동 일원에 위치하고 있으며 사업 면적은 약 삼백사십만 제곱미터이며 계획 인구는 약 사만 오천여 명, 세대수는 약 이만 이백여 세대입니다. 본 사업은 이천십구 년 사월 국토교통부 지정 제한 이후 전략환경영향평가를 실시하고 주민설명회 등을 거쳐 이천이십 년 오월 공공주택지구 지정고시 되었습니다. 현재 환경영향평가 초안 단계로 주민 및 관계기관의 의견을 수렴하고 있으며 이를 반영하여 환경영향평가서를 작성하고 환경부와 협의할 계획입니다. 다음으로 본 사업지구의 입지 현황 및 개발 구상입니다. 개략적인 사업지구 현황을 설명드리겠습니다. 본 사업지구는 부천시 대장동, 오정동, 원종동 일원에 위치하며 사업지구 북측으로 김포공항 및 한강, 남측으로 시가지 및 오정물류단지가 위치하고 있습니다. 또한 서측으로 굴포천이 위치하며 사업지구 내에는 대부분 경작지로 분포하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개발 구상안입니다. 도시 공간 구상은 지구 내 활성화를 위한 생활권 설정, 지속가능한 도시를 위한 자족용지 계획, 지구 내 친수복합 공간 형성, 소음 대책 지역을 고려한 주거용지를 계획하였습니다. 교통체계는 광역교통체계의 연계를 위한 방향축을 설정하고 지구 내 통과교통을 배제하기 위한 도로망을 계획하였습니다. 또한 주요 중심도로에 대중교통을 고려한 노선을 계획하였습니다. 공원 녹지 구상은 그린 네트워크 설정과 랜드마크적 요소인 문화호수공원을 계획하고 자연 환경을 보존하는 생태습지 공원을 계획하였습니다. 또한 굴포천, 여월천변, 베르네천 등을 고려한 블루 네트워크와 훼손지 복구지역 및 공원 등을 활용한 그린 네트워크를 계획하였고 도시농업공원, 생태습지공원 등의 맹꽁이, 금개구리가 서식할 수 있는 공간을 논습지 등으로 계획하였습니다. 개발 구상을 토대로 수립하고 있는 토지 이용 계획안입니다. 단독주택용지, 공동주택용지, 도시지원시설, 공원 녹지 등으로 구분하고 기능별로 효율성을 극대화할 수 있도록 배치 계획을 수립하였습니다.
사업지구 내 주택건설용지는 이십육 점 사 퍼센트 계획하여 단독 및 연립주택, 공동주택을 공급하고자 하며 공원 녹지율은 전체 면적 대비 이십구 점 육 퍼센트 확보하고 오픈스페이스를 확보토록 하였습니다. 다음은 환경영향평가서 초안에 대한 설명입니다. 공공주택지구 조성사업은 환경영향평가법 제이십이 조 중 일, 도시의 개발에 해당하여 환경영향평가를 실시하고 있습니다. 본 사업의 환경영향평가 항목은 환경영향평가 협의회 심의를 통해 결정하였으며 주요 평가 항목은 자연생태환경, 대기환경, 수환경, 토지환경, 생활환경, 사회경제환경 등이 있습니다. 환경영향평가서 작성 및 검토 방법입니다. 우선 사업지구의 환경 현황을 파악하기 위한 현지조사 및 문헌조사를 실시하였습니다. 이후 사업 시행으로 인한 영향을 예측하고 사업계획과 연계한 저감 방안을 수립하였습니다. 다음으로 동식물상 조사 개요입니다. 동식물상은 사업지구 및 주변 지역을 대상으로 계절별로 식물 분야, 육상동물 분야, 육수생물 분야 및 법정 보호종을 조사하였습니다. 자연생태환경 조사 결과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본 사업지구 내 식물상 및 식생을 조사하여 식생 보존 등급을 판단하였으며 사업지구 내 식생 보존 등급은 대부분 보존 가치가 낮은 오 등급으로 조사되었습니다. 겨울철새, 양서류는 보호를 위하여 별도 전문가 조사를 실시하였고 영향 저감 방안을 수립하였습니다. 겨울철새는 대장지구 내 농경지를 폭넓게 취식지로 이용하는 것으로 나타났고 굴포천과 가까운 지역은 농경지 훼손도가 상대적으로 높고 인위적인 방해 요인이 빈번하게 발생하여 굴포천으로부터 어느 정도 이격되어 있는 농경지를 주로 이용하는 것으로 확인되었습니다. 다음은 양서류에 대한 설명입니다. 양서류에 대한 서식 확인을 위해 양서류가 왕성하게 활동하는 시기에 야간조사 등을 실시하였고 전문가 조사 결과 양서류는 금개구리, 맹꽁이가 농수로, 농경작지, 여월천, 베르네천 등 주변에 산발적으로 확인되었습니다. 사업 시행에 따라 야생생물 서식지 훼손, 생태계 교란생물의 유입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영향을 저감하기 위해 공원을 조성하고 생태계 교란 생물 관리, 토사유출 저감을 위한 가배수로 및 침사지 설치, 법정 보호종 보호교육을 실시할 계획입니다. 다음은 겨울 철새에 대한 설명입니다. 사업지구 및 인근 지역으로 겨울철새 전문가 조사를 실시하였고 항공기 조류 충돌 영향을 고려하여 후평리 일대 농경지가 대체 서식지 조성지로 적합할 것으로 생각되어 먹이주기 등 관리 모니터링을 통해 철새 보전 방안을 수행토록 할 계획입니다. 또한 맹꽁이, 금개구리는 현지 내 보존할 계획이고 보존지역인 수변생태공원, 습지공원, 여월천변, 도시농업공원, 문화호수공원, 베르네 천변에 논 및 습지 형태의 공원을 조성하여 이주할 계획입니다. 다음은 환경질 조사 개요입니다. 전략 환경영향평가를 포함하여 총 사 회에 걸쳐 환경질 현황을 파악하였고, 사업지구 주변으로 대기질 여덟 지점, 악취 여섯 지점, 지표수질 열 지점, 지하수질 세 지점, 토양 네 지점, 생활소음 진동 여섯 지점, 항공기 소음 두 지점, 위생공중보건 두 지점에 대해 현황조사를 실시하였으며, 이후 사업 시행으로 환경에 미치는 영향을 공사 단계와 운영 단계로 구분하여 예측 평가하고 저감 방안을 마련한 후 환경부 및 검토기관의 의견을 받아 사업 계획에 반영하고자 합니다. 대기 환경 분야의 영향으로는 토공사 및 장비 투입으로 인한 먼지 발생이 예상되며, 운영 시 사업지구 내 연료 사용량과 이동 차량에 의한 질소 산화물 발생 등이 예상됩니다. 예측 시 운영 시 한 개 지점이 환경 기준을 상회하였고, 발생된 먼지가 바깥으로 나가는 것을 최소화하도록 경계부 가설 방진망을 설치하고 공사장 진출입로에 세륜 세차 시설을 설치하여 쾌적한 환경을 유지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또한 건축물 배치 시 바람의 흐름을 고려하여 도심 내 미세먼지, 온도 등을 조절할 수 있도록 바람길을 조성할 계획입니다. 다음은 수환경 분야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사업지구 내 여월천, 베르네천, 동부간선수로가 유화하며 사업지구로 유입되는 수계는 오세천, 고리울천, 삼정일천이 있습니다. 해당 수계를 대상으로 총 열 지점을 조사하여 수질 현황을 파악한 결과 비오디 현황은 여월천에서 중권역 목표 수질을 초과하는 것으로 조사되었습니다. 사업 시행에 따른 영향 예측으로는 토사 유출에 따른 하천 영향이 예상되고 비점오염원 추가 배출이 예상됩니다. 저감 방안으로는 공사 시 토사 유출을 저감하기 위한 가배수로 침사지 및 오탁 방지막 등을 설치하고 엘아이디 기법 적용, 비점오염 저감 시설을 활용하여 수질오염 물질을 저감하고 영구 저류지를 계획하여 홍수 유출량을 관리할 계획입니다. 소음 진동은 생활소음 여섯 지점, 항공기 소음 두 지점에 대한 현황 조사를 실시하였으며 생활소음의 경우 네 지점은 환경 기준을 상회, 두 지점은 환경 기준을 하회하였고 항공기 소음의 경우 두 지점 모두 환경 기준을 하회하였습니다. 환경 기준 상회 지역은 봉오대로, 소사로 및 벌말로, 석천로, 대장로의 차량 소음 영향으로 상회하는 것으로 확인되었습니다.
사업 시행 시 공사 장비로 인한 소음으로 주변 주민들에게 환경 영향을 미칠 수 있으며 사업지구 내 통과도로 등에서 차량에 의한 교통소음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이에 따라 운영 시 도로 등 소음원에 대한 삼 차원 소음 영향 모델링을 수행하여 그 영향을 예측하고 저감 방안을 수립할 계획입니다. 공사 시 소음 영향 저감을 위해 방음벽의 설치, 저소음 포장, 건축물 직각 배치 등을 복합적으로 검토하여 최적의 저감 방안을 마련할 계획입니다. 지구 내 공항 관련 소음 영향을 고려하여 소음 진동관리법에서 제시한 칠십오 웨클보다 강화된 칠십 웨클 범위 내에 주거지 및 학교 등의 정온시설을 배제한 토지 이용 계획을 구상하였습니다. 이것으로 부천대장 공공주택지구 조성사업 환경영향평가서 초안에 대한 설명을 마치겠습니다. 본 환경영향평가서 초안에 대한 의견은 공람 장소와 주민설명회 시 서면으로 주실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설명자료를